어두운 방 안에 앉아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희미한 빛이 당신의 얼굴을 비추고 창가로 스며드는 바람이 한밤중에 차가운 기운을 실어 나른다. 바깥 세상은 깊은 잠에 빠져 있지만 당신의 머릿속에서는 먼 과거의 유령처럼 옛 이야기들이 되살아난다. 우리는 흔히 인류의 역사를 원시적인 동굴에서 시작해 수천 년 전부터 이어지는 직선적인 길이라고 생각하곤 한다.
Sound dwarf, or red dwarf, is the most common type of star, emitting weak light and strong plasma storms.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모든 것이 거대한 원처럼 반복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안에는 찬란한 정점과 어두운 심연이 번갈아 찾아온다. 지구 곳곳에 흩어져 있는 고고학 유적들, 깊은 바다 밑부터 메마른 사막 그리고 터키의 바람이 울부짖는 언덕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이제야 귀 기울이기 시작한 비밀들을 속삭이고 있다. 그리고 이 문명의 주기 모델이 새로운 발견마다 그 타당성을 증명해 나갈수록 당신은 자연스럽게 묻게 된다. 스페이스X나 NASA 같은 기관들이 추구하는 비밀스러운 우주 프로그램, 어두운 우주 공간을 향한 조용한 비행이 현재 주기의 종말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 아닐까?
Mars has giant outflow channels, evidence of ancient liquid water.
하고 말이다. 내 곁에 앉아서 과거의 숨결을 담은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한 겹 한 겹 비밀을 탐구해보자. 해저에 가라앉은 도시부터 언덕 위의 거대한 돌기둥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인류의 생존을 둘러싼 장대한 이야기에 녹아들어 있다. 우리는 바다 밑에 영원한 잠에 든 고대 도시의 모습에 익숙하다. 열대어들이 한때 사람들로 북적였던 거리를 헤엄치고 다니며 이집트의 기자 고원에서는 뜨거운 모래 먼지가 춤추는 하늘 아래 거대한 피라미드 군집과 위엄 있는 스핑크스상이 우뚝 솟아있다. 최근 발굴 작업들은 이러한 건축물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밝혀냈다. 스핑크스의 발치에 남아있는 바닷물에 의한 침식 흔적은 사하라 사막이 한때 푸른 초원이던 땅이었으며 대홍수로 인해 침몰했다는 것을 암시한다. 이러한 발견들은 인류에게 멈춰서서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스스로의 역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수천 년 전부터 시작되는 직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문명이 흥망성쇠를 반복하는 순환적인 리듬, 행성의 숨결 같은 것이다. 오늘날 점점 더 많은 과학자들이 어두운 회의실에서 따뜻한 목소리로 이 주기 모델에 따른 우리의 발전을 주장한다.
Uranus has dark, thin rings made of carbon dust.
그들은 시야를 넓히면 그동안 우리를 혼란스럽게 했던 수수께끼들이 갑자기 명확해지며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딱 들어맞는 것처럼 된다고 지적한다. 해저의 건축물들을 떠올려보라. 깊은 바다의 푸른 빛이 정교한 건축의 도시를 덮어 숨기고 있으며 돌들은 현대 기계로도 따라잡기 힘든 정밀함으로 잘려져 있고 조각 예술은 황금 시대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또한 스핑크스의 발치에 있는 바닷물 침식 흔적은 사하라의 황금빛 모래가 옛비를 속삭이며 해수면 상승이 모든 것을 삼켜버렸다는 것을 말해준다. 과거 문명의 정점에서 우리의 조상들은 놀라운 우주 기술의 돌파구를 이룩했을지도 모른다. 그들은 별들 사이를 항해하는 우주선을 제작하고 소수의 사람들이 무서운 대재앙, 두려운 홍수, 붉게 분출하는 화산지구에 충돌하는 혜성의 굉음으로부터 탈출해 인류의 혈통을 오늘날까지 이어나가며 완전한 멸종을 피했을지도 모른다.
Venus has an atmosphere that rotates faster than the planet tends.
그 광경을 상상해보라. 하늘이 어둡게 뒤덮이고 땅이 진동하며 몇 척의 금속 광택나는 배가 혼돈 속에서 희미한 희망을 싣고 급상승하는 모습이다. 그러나 이야기는 이집트나 해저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터키 남동부의 바람이 울부짖는 언덕 타슈 테펠레르 지역의 푸른 하늘 아래로 옮겨가 보자. 그곳에서는 12,000년 이상 된 거대한 돌들이 비밀을 속삭인다. 뜨거운 태양이 T자형 기둥의 날카로운 조각을 돋보이게 하고 당신은 역사의 무게를 느끼게 된다. 이는 단순한 마을이 아니라 복잡한 사회 조직을 가진 지성의 중심지, 별들과 영혼들, 우주 재앙의 기억을 숭배하기 위한 집회 장소이다. 괴베클리 테페, 터키어로 배불뚝이 언덕이라는 뜻은 단순한 고고학 유적이 아니다. 이는 첫 번째 문명 주기의 문을 여는 열쇠이며 사냥 채집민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건축물을 세우고 후세를 향한 하늘로부터의 위협 경고를 새긴 장소이다. 원시인들의 모습을 떠올려보라. 햇볕에 그을린 피부, 사냥 후에 붉어진 근육, 사막의 햇살 아래 언덕에 모여든다. 그들은 단순한 야만인이 아니라 뛰어난 엔지니어, 원시적인 천문학자, 돌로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들이다.
Does Venus have sulfuric acid rain that never reaches the surface?
괴베클리테페는 기원전 9600년경부터 적어도 기원전 8000년까지 도자기를 가지지 않은 신석기 시대에 건설되었으며 최종 빙하기가 끝난 직후이다. 이는 위대한 전환기, 유목 사냥민에서 정착 공동체로 농업의 싹트기이다. 그러나 괴베클리테페는 옛 이론을 뒤집는다. 농업이 종교 건축물을 낳은 것이 아니라 이 거대한 신전이 사람들을 모으고 협력하게 하며 문명을 창조한 것이다. 독일의 고고학자 클라우스 슈미트는 1995년부터 2014년 사망할 때까지 발굴을 주도하며 이를 세계 최초의 신전이라고 불렀다. 수백 명이 주변에서 모여 건설하고 의식을 치르며 대재앙 후의 생존을 도모했다. 돌망치가 석회암을 두드리는 소리가 계곡에 울려 퍼지고 땀과 흙먼지가 섞이며 달빛 아래 낮게 울리는 노래가 보이지 않는 신들을 찬양한다.
Saturn, with rings formed from countless large and small ice particles.
괴베클리 테페의 핵심으로 깊이 들어가 보자. 전설적인 T자형 기둥들이다. 이러한 단일 석회암 덩어리들은 높이가 5.5m, 무게가 10톤에 이르며 근처 채석장에서 잘려나와 언덕 비탈에 남은 절단 흔적은 지구의 상처처럼 보인다. 그것들은 단순한 돌이 아니라 팔로 가슴을 안은 모습, 허리띠, 복부에 추상적인 상징을 새긴 추상적인 인간 형상 신들이나 조상의 수호자이다. 평평한 머리 부분은 어깨를 나타내고 얼굴은 비어있다. 눈이 없어 영혼을 응시하는 듯한 수수께끼에 당신은 몸서리친다. 수백 개의 기둥이 20개 이상의 거대한 원형에 배치되어 있으며 각 원의 지름은 10m에서 30m까지 주변의 거친 돌벽과 돌벤치가 사람들의 모임을 지탱한다. 중앙의 화로에서 불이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가젤이나 야생동물의 구운 고기 냄새가 의식의 연기와 섞인다. 중앙 기둥은 때때로 높이 솟아왕처럼 우뚝 서며 생생한 부조로 장식된다. 이빨을 드러낸 사자, 빛나는 눈에 여우, 위험한 강처럼 꿈틀거리는 뱀, 구부러진 뿔의 야생소, 그리고 죽음과 재생의 상징인 독수리가 날개를 펼쳐 날아오른다. 가장 두드러진 것은 제43기둥 뒤 원형의 그것으로 독수리의 돌이라고 불리며 우주 재앙의 시간 봉인으로 여겨진다. 보호 지붕 아래 몸을 구부리고 세월이 흐른 다른 선을 솔리로 따라가 보라. 왼쪽에 거대한 독수리가 날개를 펼치고 수수께끼의 구체 영혼인가 태양인가를 날개에 들고 아래에 목 없는 남성이 발기한 생식기를 드러내어 생명과 죽음의 융합을 상징한다. 오른쪽에 전갈 염소 추상적인 별이나 파편 같은 도상들이다. 에든버러 대학의 마틴 스웨트먼 등 연구자들은 이를 기원전 19,050년의 성도로 보고 영거 드라이아스 혜성 충돌 타우리드 유성우의 천체비가 일으킨 1200년 동안 이어진 미니 빙하기 거대한 짐승들의 멸종 정착과 농업의 발명을 기록했다고 주장한다.
Simulate wormhole Palais, a theoretical tunnel through space-time.
독수리는 사지타리우스 구체는 태양목 없는 남성은 파괴를 나타낸다. 굉음의 폭발 퍼지는 화재 얼음의 덮개 그리고 생존자들이 괴베클리 테페에 모여 기억하고 기도하며 문명을 재생했다. 논쟁은 있지만 그린란드 빙상 코어와 세계 곳곳의 탄소층과 일치하며 다음 주기에 대한 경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최신 연구 2025년에서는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과 고기후 모델이 영거 드라이아스의 전 지구적 영향을 재확인하며 태양 활동 저하와 혜성 파편의 상호작용을 지적하고 있다. 괴베클리테페는 고립되어 있지 않으며 타슈 테펠레르 지역의 중심이며 카라한테페나 사이브루츠 등 15개 이상의 유사 유적이 샬리우르파 주변 150km에 퍼져 있다. 카라한테페에서는 2.3m 크기의 사람상이 음경을 쥐고 있어 생식과 남성력을 강조한다.
2025년의 새로운 발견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고대 주거지 절구 부싯돌라 식물 흔적들이 여기서 의식뿐만 아니라 상시적인 정착지 생활과 노동과 숭배가 하나라는 것을 증명했다.
Sao Thủy có từ trường bị gió mặt trời kéo giãn thành hình đuôi.
B와 D 건물 사이에 누워있는 실물 크기의 사람상은 제물처럼 D 원형의 붉고 흰 검은 색으로 칠해진 돼지상 지중 레이더로 지하 구조를 발견하고 1000그루 이상의 올리브 나무를 옮겨 유적을 확장했다.
Sao lùn trắng có từ trường cực mạnh, làm chệch hướng vật chất.
2025년 시즌은 머리와 몸통이 뚜렷한 사람상으로 끝나며 의식과 일상이 얽힌 복잡한 사회의 증거를 굳혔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돌벽에 울려 퍼지고 야생 밀빵의 향기가 불에 구워지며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춤이 펼쳐진다. 여기야말로 문명의 진정한 시작이 있다. 2025년 현재 유적에 겨우 1할만 발굴되었고 지구물리 탐사로 지하에 추가로 20개의 원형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Simulate redshift. Light from distant galaxies has its wavelength stretched due to cosmic expansion.
GT1과 GT2의 보호 지붕 아래에서 C 원형의 상징 기둥에 초점을 맞추고 산책로 확장과 관리센터 계획이 진행 중이다. 이 반복되는 문명의 가설은 성경의 대재앙 이야기 노아의 거대한 목재 방주가 홍수에 떠있는 애잔한 이야기나 현대 최고 과학자들의 예측 핵전쟁의 섬광 차가운 금속 소리의 인공지능 반란에 비슷하다. 행성은 전면적인 위협으로 나아가고 공기는 연기먼지로 무거워지며 경보가 울려 퍼진다. 이것이 스페이스X의 급성장을 설명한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 개척 기업은 자신감 넘치는 미소와 원대한 시야로 NASA나 미국 정부와 비밀 프로젝트에서 협력한다. 한밤중에 연구실에 불이 켜지고 컴퓨터의 윙윙거리는 소리, 유리 책상 위에 우주선 설계도, 세계의 고고학 유적 연구 아마존 밀림 볼리비아 고원 괴베클리 테페의 언덕을 포함한다. 우주선의 이집트 신의 이름 아폴로는 닐 암스트롱 등 12명을 달의 은백색 먼지로 이끌고 라디오의 무거운 숨소리가 지구에 닿는다. 오리온은 부활신 오시리스의 녹색 피부와 화려한 왕관을 떠올리게 한다는 우연이 아니다. NASA의 성공과 역사의 붉은 실로 연결된다. 지친 눈의 연구자들은 세계 수백 유적의 흙과 오래된 돌 냄새 속에서 괴베클리 테페의 천문 기둥부터 멕시코의 피라미드까지를 연결한다. 멕시코의 푸른 하늘과 황금빛 햇살 아래 마야의 팔렌케는 열대 우림에 숨겨져 새들의 지저귐과 ip사귀 스치는 소리에 둘러싸여 있다. 피라미드 안에는 선명한 벽화와 돌조각이 이야기를 들려준다. 에리히 폰 데니켄의 신들의 전차는 1952년 알베르토 루스루이리의 교수의 어두운 복도에서의 삽질 소리 3년의 땀 후 3.8m 곱하기 2.2m의 절묘한 부조를
Mercury has wrinkle ridges on its surface due to the planet contracting.
Venus has a surface pressure 92 times greater than Earth's, equivalent to a depth of 1 kilometer below sea level.
발견했다. 중앙의 남성이 뒤로 기대고 현대 조종석처럼 코 마스크로 호흡하며 손은 버튼을 조작하고 왼쪽 발 뒤꿈치로 페달을 밟으며 등 뒤에서 분출 불꽃의 굉음을 상상하라.
Uranus is aquamarine, tilted 98 degrees, creating a unique orbit.
우주의 별들 속의 조종사이다.
주류 고고학은 40년 동안 신중이 파카리 신화 괴물의 입에 앉아 가슴에 나무가 명계를 상징한다고 주장했다.
The New Horizons probe successfully completed its flyby of Pluto.
스튜어트 부자의 최신 팔렌케 책도 최종 왕과 동의한다. 그러나 세부적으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구를 떠나는 우주 차량 별과 추진관이 우주를 나타낸다. 폰 데니켄은 흥분하며 별들로 가는 옛지도 괴베클리 테페의 영거 드라이아스 혜성 기록과 동등하다고 한다. 세계의 거대한 돌덩어리 화성사진의 비슷한 붉은빛 아래 사각 단일 돌은 수백 톤 레이저 절단의 증거이다. 고대 우주 프로그램의 잔해인가? 남미 안데스의 푸마푼쿠 차가운 바람의 고원에서 800톤 매끄러운 면의 덩어리들이다. 현지인들의 경외 어린 속삭임 신들이 하룻밤의 창조망치 소리 후 도구를 가지고 사라졌다. 지금 현지인들의 향 연기가 성지를 가득 채운다. 빌리카슨 금지된 지식 창립자은 열정적으로 푸마푼쿠는 고대 우주기지 통제센터의 상상 스크린이라고 한다. 재물 우물은 가뭄 때 여성들이 비를 구하는 울음소리지만 지형은 내화 콘크리트로 고정된 로켓 발사 구덩이 현대 시스템과 비슷한 불꽃의 상상소리이다. 멕시코 테오티우아칸 태양 달 피라미드의 뜨거운 아래 건축자 불명 기원전 200년경이다. 2015년 4월 27일 삽질 소리로 피라미드 아래 빛나는 액체 수은 전기 우주기기용 현대산업외를 발견했다. 금속 냄새가 초발달 사회와 홍수 화산 재앙의 파괴를 증명한다. 카스는 놀라며 수은은 자기성 액체 전해로 반중력 부양 기술을 연다고 한다. 이러한 유적들 괴베클리 테페 천문기둥 팔렌케 우주 비행사 벽화 푸마푼쿠 정밀돌 테오티우아칸 수은은 인류 문명 주기 반복의 설득력을 더한다. 주기 말의 전멸 위협에서 생존은 많은 과학자와 NASA는 지구 탈출만이다. 기술에 따라 전파괴이다. 그래서 화성 이주 경쟁이다. 머스크는 스페이스X로 8만 명을 편도 화성으로 보낸다. 2016년 애시 카터 국방장관과의 극비 회담 기술 연계인가 비밀 우주 프로젝트 초대인가? 지구의 왕족 생활을 버리고 화성에서 고독사 이해하기 어렵다. 인프라 필수 다수 대응이다. 유적 연결 괴베클리 테페 팔렌케 푸마푼쿠 테오티우아칸은 먼 행성으로의 옛 지도인가? NASA 정부는 2025년 이온 엔진으로 화성 3개월 스타쉽 2024 성공 대량 적재로 돌파이다.
8만 명 이주는 대담한 근거 있다. 천재지변 핵 인공지능 오염 기후 변화이다. 2025년 퍼서비어런스 화성 사진의 푸마푼쿠 유사 구조는 행성 간 고대 기술 확산을 암시한다. 이것이 고대 문명의 세주기 종족 잔존 방법인가? 스타쉽 엔진 소리가 영거 드라이아스 고대 배처럼 희망을 실어나른다. 당신의 생각을 남겨두어라. 이러한 비밀들은 우리 모두가 공유한다. 고요한 밤의 경청에 감사한다. 안녕히. 다음 만남에서 과거와 미래의 유령들을 탐구하자.